자, 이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사피예요. 보니까 음, 사피가 아, 이렇게 또 요즘 이제 사피에 우리가 아, 주로 이제 보는 관, 관전 포인트라고도 하, 하는데, 우리는 이제 그 보는 그 안목을 키워서 어, 많이 보는 사람들이 안목이 사실 높습니다. 자주 가서 전시장을 보면은 예, 본인이 어, 어, 지금 현재 흐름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어떤 난초, 어떤 아이가 훨씬 더 어, 잘 나타났고 예쁘게 무늬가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죠. 자, 녹반, 제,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녹반도 굵고 그 다음에 서호반처럼 무늬가 선명해야 되고, 그리고 소멸도 덜 돼야 되는 이런 특징들을 갖췄을 때가 아, 우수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여기는 아마 수상작 같죠? 예. 자, 청옥산도 이렇게 눈에 보이고요. 어, 그 다음에 좀 더 색다른 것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는 이제 외국란 부분이네요. 딱 보니까 일본 춘란 질부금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일본 춘란 화험이 보입니다. 어, 언제 봐도 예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보세계통인데 옛, 어, 아우, 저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어, 이 춘란 계통하고 뭐 잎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아, 역시 여기도 외국란인 것 같아요. 다 보니까 에, 자, 산반중투는 대충 아실 것 같고요. 어, 이거는 에, 호피반도 역시 그 단절반이나 아, 요런 계통들은 그 일본 춘란이 더 훨씬 강세를 보입니다. 아, 여기도 어, 외국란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 산반 부분인데, 아, 참 화려합니다. 산반이 어, 보통 우리가 이제 가해로 물리는 축입 형태나 산반 복륜 형태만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이렇게 산반 호 형태에서도 어, 산반 또는 복륜 형태, 예, 다양하게 산반 무늬가 들어갑니다. 어, 그 특징을 아주 잘 보여줬죠. 어, 색깔도 굉장히 다양하고, 어, 대부분 이제 황산반을 선호를 하는데요. 어, 백산반도 또 굉장히 이쁜 거 많아요. 자, 이거는 음, 우리 솔란이라고 표현하는 어른 대주로 키웠습니다. 아, 여기는 어, 뭘까요? 아마 어떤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수정이나 뭐 이렇게 보이는데, 아, 또 옆으로 오면은, 자, 여기는 이제 수정계통들이 보입니다. 수정. 아, 여기는 복륜 형태고요. 복륜 형태로 보이고, 아, 수정도, 어, 중투 형태, 우리 호 형태로 들어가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복륜 형태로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이제 솔란도, 어, 무늬종이 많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그런 형태도 있고요. 어, 자, 여기는 이제 감복륜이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어, 감복륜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연두색 중투라고 해도, 어, 되고요. 자, 요렇게, 어, 굉장히 예쁜 모습. 여기는 또 거기에 살짝 반이 들어있어요. 아, 그리고 이쪽은, 어, 산반호와 산반 중투 뭐 이런 게 아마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참 잘생겼죠? 네, 굉장히 이쁘네요. 아, 쭉, 어, 지금 아주 종류별로, 어, 골고루 나와 있는 모습을, 예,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도, 어, 요런 거는 참 변이 잘생겼죠? 어, 짧고 색깔도 좋고, 어, 이것도 굉장히 이쁘네요. 어, 끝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 자, 저쪽도 마찬가지고, 어, 여기도 그렇고, 자, 이게 전형적인 이제 산반 중투라고 봐야죠. 어, 굉장히 이쁩니다. 자, 다음 이제, 어, 복륜 참 화려합니다. 네, 굉장히 화려하네요. 어, 오, 저런 잎도 있어요. 아, 뭔가 딱 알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어, 이제 복륜은 거의 뭐 이런 수준의 대주까지들 키우시네요. 예. 아, 진짜 멋집니다. 자, 저건 이제 입상작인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일반, 음, 전시작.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전시 이, 보면은 출품을 해서 입상작이 되는 건, 예, 공을 많이 들인 흔적이 보이죠. 음, 그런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 어, 굉장히 종자성 좋아 보이고 해도 입상권에 못 들어갔다. 그거는 작품을 만들지를, 에, 만드는 부분에 좀 소홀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어, 여러 명이 심사를 해도, 어, 그 지역이 더 좋아하는 그런 난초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자, 여기는 이제 서호반 부분이네요. 서반하고 서호반하고 거의 이제 묶어서, 어, 이렇게 출품을 하고요. 어, 심사도 합니다. 어, 서반과 서호반 차이는 뭐 여러분들 잘 아시죠? 예. 그리고, 어, 이게 그 여배품이 될 될 그 엽예품으로 어, 보려면은 어, 무늬가 어, 최소한 이 년 정도 그 해 나와서 그 해 없어진다면 엽예품이 되기 어렵겠죠. 그래서 엽예품을 만드는 조건도 어, 종자를 처음에 잘 알아보셔야 되는, 예, 그런 안목이 필요합니다. 자, 또 이제 다음 편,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